예, 장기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토요일이 지나서 일요일입니다. 어제도 바빴지만은요, 오늘도 브레인TV에서는 바쁩니다. 프로 기전에 이어서 오늘도 유튜브 방송까지 지금 바쁜 하루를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어제는 이제 약 한 저녁 10시 반까지 했는데요. 오늘은 어제 결승 3국에 이어서 오늘은 제5회 국수전 결승 4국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그 수순을 첫 수부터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006년도니까요. 약 한 15년 가까이 됐네요. 그 수순을 한번 같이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는 이제 3국에서는 제가 이제 후수를 뒀거든요. 근데 이제 4국에서는 제가 이제 선수로 대국을 그 수순을 한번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에는 이렇게 조를 당겨오면서요. 화면을 넘겨야 되는데, 그 이제 수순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는 이렇게 조를 당겨오면서 시작을 했죠. 잠깐만요. 그 수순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는 제가 이제 선후수를 바꿔서요. 귀마 대 귀마에서 이렇게 조를 접으면서 시작을 했죠. 후수에서는 이렇게 같이 찾기를 열면서요, 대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는 이제 귀마 대 귀마이니까요. 이렇게 지금과도 이렇게 유행되는 이제 수순들이죠. 이렇게 마가 나오고요. 한에서는 이렇게 진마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수순은 이제 초에서는요, 이렇게 좌진포를 이렇게 면포로 놓으면서요, 응수를 물어봤죠. 여기서는 이제 대응하는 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에서도 이렇게 좌진포를 이렇게 면포로 놓을 수도 있고요. 좌진포를 면포로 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좌진차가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선택입니다. 귀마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실전에서는요, 이렇게 귀마가 나왔거든요. 귀마가 나왔을 때요, 여기서는 이제 초에서는 이제 공격 방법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전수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실전에서는 이렇게 조를 당겨오면서요, 이렇게 장군을 불렀거든요. 근데 이 수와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제 면포를 넘겨서요, 이렇게 차를 쫓으면서 양차길을 여는 수죠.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포를 넘겨서 이렇게 차를 쫓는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의 의도는 뭔가 하면 이제 면포를 이동시켜서요, 차를 쫓고 난 후에 이제 한 차를 가두는 거죠. 한 차가 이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 채팅창 한번 띄워줘야 되는데요. 그리고 차가 이렇게 들어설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난 후에요, 초의 의도는 이제 좌진에는 차길을 열 목적으로 이렇게 조를 당겨옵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한에서는 이제 이런 수는 안 좋아요. 제가 이제 추천해드릴 수 없는데, 이제 한 차가 이제 다시 올 수 있거든요. 한 차가 이제 다시 올 수가 있어요. 변으로. 한 차가 이제 원위치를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원위치를 했을 때는 초의 작전에 이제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계속. 한번 그 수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가 원위치를 했을 때는 이제 초상이 변으로 나가거든요. 이런 수순들이 있습니다. 그런 수순들이 있으니까요. 화면에 이제 채팅창이 안 뜨네요. 그래서 이제 한 차가 이제 돌아갔을 때는 이제 초의 상이요, 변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한 차가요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속도가 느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요, 이렇게 한 차가 이제 원위치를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원위치를 했을 때는, 한 차가 이렇게 원위치를 했을 때요, 한 차가 이렇게 원위치를 했을 때 어떤 수가 있냐면은 다시 나옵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는 이제 초에서 다른 수를 둘 수 있지만은 이렇게 상이 변으로 나가면서 계속 이렇게 차를 위협하는 거죠. 그러면 한 차가요, 다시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속도가 굉장히 늦어요. 한에서는. 어떤 수가 있냐면 이제 한에서는 지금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밖에 안 뒀어요. 한에서는. 차가 들어서고 양마가 나오고 병을 접고. 반면에 초에서는요, 이제 조를 접어왔죠. 우진에. 좌진에는 조를 접고 두 수, 세 수, 네 수, 다섯 수, 여섯 수까지 뒀어요. 그러니까 한에서는 굉장히 이제 초반 속도가 이제 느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차가 왔다 갔다 하는 수는 이제 한에서는 그다지 좋은 행마가 아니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그 수순을 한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에서는요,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이렇게 조를 당겨 왔을 때는요, 한에서는 이렇게 우진에 있는 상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되냐면은 이렇게 우진에 있는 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중앙으로. 예, 상이 나오면서 이렇게 대응을 하죠. 그러면 이제 어떤 뜻이 있냐면 이제 초에서는 지금 다른 수를 둘 수도 있지만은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면포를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면포를 놨을 때는요, 예, 초에서는 계속해서 이게 우진에 이 차와 이 병 있죠. 이 병을 계속 묶어놔야 되거든요. 이 초차한테. 예, 묶어놓는 수가 계속 이제 선수 효력이 이제 발휘를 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면포를 놨다가는요, 한에서는 이렇게 병을 이렇게 이동하면은요, 이 우진에 있는 차병이 방금 풀립니다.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초에서는 이제 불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상이 진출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한 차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요, 찻길 열면서 다음에 역습하는 수가 있죠. 어떤 수가 되냐면 상으로 이렇게 조를 잡고 이렇게 역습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에서는 이제 묶어놨던 차병은 이제 다 풀립니다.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조금 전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에서는 상이 나왔을 때요, 초에서도 이제 다른 수를 둘 수 있지만은 계속해서 이제 묶어놓을 목적으로, 우진에 있는 차와 병을 이렇게 묶어놓을 목적으로, 초의 우진상이 이렇게 진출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묶여 있으니까요, 이게 풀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한에서도요, 이렇게 계획대로 포를 이렇게 면포로 놓습니다. 한 포를. 그러면은요, 여기서도 이제 초에서도 이제 찾기를 여는 동시에 이렇게 면을 이렇게 보강합니다. 예, 면을 보강하죠. 그럴 때 이제 개발된 수가 이 수예요. 어떤 수가 되냐면은, 김경 프로가 이제 새로운 수가 등장하죠. 어떤 수인가면 이제 차하고 우진에 있는 차와 병이 묶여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이제 빨리 해소할 목적으로 이제 어떤 수인가면은 이제 우진차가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올라왔을 때요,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예, 여기서는요, 초에서는 이제 장군 부르는 수가 있고 뭐 다른 수를 둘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초차가 이렇게 중앙으로 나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는 이제 차가 이렇게 좌진차가 깊숙이 들어가서요, 장군 부르는 수는 어떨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네, 여기서 생각을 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장군을 불렀을 때요,